자, 안녕하세요. 맥스엠 평택입니다. 자, 오늘 작업 차량은 스포티지 NQ 차량이고요. 페이스리프트 차량이죠. 지금 점심때 정도에 이제 탁송이 와서 신차 검수를 하고 이제 시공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작업 내용은 썬팅, PPF 2종, 그 다음에 신차 유리막 코팅, 이렇게 세 가지 작업이고요. 들어가는 필름은 후퍼옵틱 KBR, 전면 35, 1열 15, 2열 후면은 이제 5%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도어컵 엣지, 그 다음에 신차 유리막 코팅까지 멋지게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작업 준비를 하고 이제 시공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스포티지 지금 작업 중에 있는데요. 오랜만에 측면 이제 시공하는 거를 이제 올립니다. <clears throat> 자, 저희 맥스엠 평택 같은 경우는 이제 측면 시공할 때 어떤 곳은 이제 도어 트림을 탈거를 안 하고 하프 방식으로 이제 시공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도어 트림을 탈거를 한 후 눈썹 몰딩을 빼고 그 다음에 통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shaving 쳐주는 거 당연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뭐 스포티지는 워낙 뭐 많이 해본 차이기도 하고 뭐 꾸준하게 잘 팔리는 차여서 크게 어려움 없이 이제 작업을 진행하고요. 전면 같은 경우는 시공을 했는데 전면은 이제 세로 성형이 아닌 가로 성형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차량 작업이 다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신차 검수부터 신차 패키지까지 다 한 번에 이뤄질 수 있는 저희 맥스엠 평택에서 작업을 다 진행했고요. 썬팅 후퍼옵틱 KBR 전면 35%, 1열 15%, 2열 후면은 이제 5% 진행되었고요. 차주분이 64년생이니까 올해 62세시네요. 그래서 1열을 15%로 진행했다는 거. 자, 후퍼옵틱 작업을 했고요. 저희 맥스엠 평택 하버캠프 후퍼옵틱 솔라가드. 자, 보시면은 쭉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KBR은 15%, 5%가 섞어서 쓰면 저렇게 이색 지수가 있어서 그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 농도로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PPF, 컵, 엣지 작업도 다 완료가 됐고 신차 유리막 코팅까지 다 작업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차량 다 작업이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이 저희가 이제 탁송으로 저희 매장 앞에 도착하면은 꼼꼼한 신차 검수부터 원하시는 시공까지 다 모두 다 한 번에 완벽하게 이룰 수 있으니까요. 궁금하시거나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나가는 제 핸드폰 번호 연락을 주시거나 저희 매장으로 직접 찾아오셔서 저하고 상담을 나누셔도 됩니다. 자, 지금 이제 날씨가 많이 이제 더워지고 있어요. 저도 이제 아직은 실내 매장에서 에어컨을 켜고 일하진 않지만, 킬까 말까 고민할 정도로 이제 좀 더워요. 그래서 지금 이제 타고 다니시는 차들 중에서 열차단이 안 돼서 더워서 이제 뜨거워서 자외선 때문에 피부 노화, 뭐 기미, 기타 알레르기성 그런 것도 생길 수 있으니까요. 썬팅을 다시 원하시는 분들, 재시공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저희 맥스엠 평택으로 상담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스포티지 차량 작업을 다 모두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